우리 그 식재료 납품, 그게 전자입찰로 완전히 자리를 잡았어요. 잡았는데 항상 제도의 허점이 있고 그리고 제도의 허점을 철저하게 파고드는 그런 사람 집단들이 있잖아요. 특히 이제 우리나라가 그게 심한데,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거의 형식적 합법성은 갖췄는데, 그러니까 합법성이라고 하는 형식은 갖췄는데 정당성이라고 하는 실질은 놓쳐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다. 그래서 정당성이라는 실질을 놓쳐버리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결국 자본을 가지고 학교 식재료 납품을 좌지우지하는 이런 경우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. 그런데 현재 틀을 그대로 고수하는 한 그걸 막을 수는 없을 거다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정말 우리 아이들에게 최상의 식재료가 적정한 가격으로 공급될 수 있게 하는 것, 이것이 중요한데 과연 현재 시스템 가지고 우리가 기대하는 그 목적을 달성할 수 있겠냐 하는 게 의문시 되더라고요. 근데 그 중에 하나가 그 인쇄물 계약입니다. 인쇄계약. 그것도 보면 실제로 이게 고도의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하청을 받고 그런 기술은 없지만 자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, 이 사람이 원청 역할을 하면서 불로소득을 챙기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거든요.
예,
그래서 그게 우리라고 예일 수는 없겠다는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실제로 들어보면 전북교육청도 이러이러한 사례가 있습니다. 이런 말을 직접 하는 걸 들어봤거든요. 그래서 그런 그 틈새가 생겨서는 안 된단 말이죠. 그래서 제목과 계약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게.
예, 알겠습니다.